자, 모집 종료할게요. 종료하고. 자, 추첨. 매보님 근데 할 거야? 매보님 걸렸는데? 매보님 안 하지 않아?
에?
<laughs>
네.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해요.
오케이. 자, 다시. 딱 3명. 코집사 할 거예요? <laughs> 코집사 할 거야? 네,
저 다운도 못.
오케이.
키키키키키.
아니, 2명이 걸렸어. <laughs> 이게 뭔, 할 사람만 치라고. <laughs> 한 번 더. 씨발, 장수개 복지님 걸렸다. 좆됐다. 오케이, 장수개 복지님 일단. <clears throat> 그리고 2명. 꿀잠님 걸렸어. 꿀잠님? 자, 마지막 한 명. 이게 김태님이냐, 손밤님이냐, 매니저님이냐. 3명, 3명의 싸움. 형이야. 김태님 걸렸어. 엘린님 안 걸렸다. <laughs> 근데 매니저님은 저랑 한번 했잖아요. 다, 전부 다 되신 분들은 이쪽으로 다시 오세요. 응, 나 빠질게. <laughs>
아, 캐리 해버렸다.
아, 진짜 개복치가 왔어? 아,
WASD 시작. 진짜, 와. 매니저 늦게 와서 그래. <laughs> 내가 안 걸리네, 에휴. 하다가 진짜 안 되겠는 사람 빼고 바꾸면 돼.
개복치님이랑 바꾸면 돼.
<laughs>
개복치님이랑 바꾸면 돼.
WASD 키는 중.
이미 켰는 중.
정해져 있네요, 감사리.
찾는 중.
예?
정해져 있대.
<laughs> 아, 개재밌네. 오늘 방송 왜 이렇게 재밌지? 롤을 안 해서 재밌는 건가?
아,
새로운 게임을 했어?
그런가?
역시 롤 질병 게임.
WASD가 안 켜져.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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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처음 하는데.
아, 기다려봐봐. 나 다시 저기 뭐지? 작업관리자에서 껐다가 켜볼게요. 잠깐만요. 작업 끝내기 하고 다시 켜.
우리들의 협동심을 보여주자고요? 됐다.
오케이.
몰라.
협동이 뭐지?
협동심이 아니라
파티 애니멀즈를 켜버렸는데?
모르는 건가?
<laughs> 잠깐만. 나 왜 파티 애니멀즈를 다시 켰지?
예?
아.
이거 근데 협동심이 아니라
안 켜지는 이유가 있었네.
WASD. 응. 게임 시작하는 중. 켜졌다, 켜졌어, 켜졌어. 방파개씨? 방파세요. <laughs>
방파세요.
아니, 어제 했던 걸로 해요?
방파개가 누구예요?
아니면은 다시 팔까요?
다시 파야죠. 어,
다시 파야 돼요.
다시 팔게요.
예?
방파개씨는 복치님 아니에요?
어? 엉?
어?
엥?
이미 팠었던데.
근데 방파개가 누구예요?
이, 봤죠?
근데 이거,
복치님이요.
<laughs>
어? 근데 홀리 헤드님 안 들어왔는데?
어? 나 들어와 있는디?
맞아, 이거 링님 파는 게 나을 텐데.
어, 링님이 나머지 소개해주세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그게 맞긴 하겠네.
왜냐면 링님이 안 나갈 거니까.
아, 맞네.
음,
음.
저장 정보, 아, 내가 이거 예전에 했었구나.
그 플레이 인원 4로 하고 해주시면 되지 않나?
저장 정보 삭제. 이거. 시작하기. 세이브 파일을 하나 선택하라고.
음.
자, 시작. 누구를 초대해야 되냐면은, 혼작꿀잠님이랑, 힘태님이랑, 복치님 닉네임 뭐예요?
홀리헤드요.
홀리 헤드
홀리헤드? 나랑 친추 안 돼 있어?
없죠?
아니, 돼 있는디?
그래, 홀리 헤드님 안 들어와 있다니까?
어?
안 들어와 있어.
나 그럼 제접해볼게요.
냉.
어,
어, 나 왜 WASD 꺼졌지?
인게임 마이크 전부 끄도록 할게요. 어? 누가 나갔어.
옙, 옙.
김태님 나왔다.
저 WASD가 튕겼어요. 다시 들어갈게요.
들어와 줬나요?
뭐야 이거. 렉 걸렸다.
버그 걸렸는데?
어?
응답 없음 뜬다.
렉 걸렸는데?
에?
자,
내가 방을 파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로 아니 아니.
정답 개복치 탈락이래.
저 들어왔어요.
링님 저 초대 한 번만요. 다시.
홀리 없는데?
응?
홀리 없는데? 내 파공해줄게.
왜?
디스코드.
나 너무 많이 눌렀나 보다.
꿀자님 초대하고 홀리 없잖아.
그러니까 홀리님 없음.
어, 됐다.
왜 없지? 나 들어왔는데.
이거 저만 초대할 수 있어요?
잠깐만요. 아니, 다른 사람도 초대가 돼요. 근데 홀리님이 없음 그냥.
아, 나 숨기 해놓으면 안 돼 있나?
네, 숨기 해놓으면 안 되죠, 당연히.
네.
아,
개복치 컷이라는데 손범님이?
바보세요?
따인 게 많았네 어제 WASD 하면서.
딴 게 저 정도면 너무 많이 많은 거
초대드렸습니다.
어, 된다, 된다.
아니에요?
아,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접속 중.
아니, 제가 초대했어요.
아하.
접속 중.
됐다.
아, 힘들어. 됐나요?
오케이.
네.
됐어요.
난이도 보통으로 할게요.
네.
어려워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아, 어려우면 되는데.
아, 네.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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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A다.
아, 큰일 났다. 홀리헤드 D다.
아, 왔다!
아, 봤다.
D!
아, 또 D네. 아, 씨.
<laughs>
아, 맞다. W네.
아, 오늘은 그냥 이제 진짜 빡게임으로 할게요.
진짜 거짓말.
진짜 믿을 수가 있어야지. 그죠?
아이, 빡게만, 빡게만, 빡게만. 걱정하지 마세요.
아, A는 손 놔도 되네.
어?
아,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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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이크 설정하다.
<laughs>
마이크 설정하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뒤지면 뒤지는 거야.
첫 데스, 첫 데스.
아니, 마이크 설정을 인정해줘야지.
어?
아, D는 이거.
어? D.
두 번째 데스.
D도 마이크 설정했어?
<laughs>
응, 응.
나 뭐지? 개복치님 마이크 좀 끄느라.
예?
어?
아,
D, K, D.
아, 뭐예요?
아, 잠시만. 아직 감 잡는 중, 감 잡는 중.
<laughs>
아직 손 안 풀려서, 손 안 풀려서.
아니, 손 얼마나 풀어야 돼?
손이 안 풀려서.
감지도
손은 안 풀렸어.
어제, 아니, 뭐, 어제부터 손 풀어야 돼?
뺏게 잡았잖아.
뭔?
아, 이제 오늘 다시 하는 거니까. 다시, 다시.
근데 큰일 난 거 있어요. 저 A를 존나게 못해요.
처음. 예?
방 다시 팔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니야, 일단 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보자.
일단 하는 거야.
일단 박아.
이거 와리가리 치는 게 존나 힘들거든요.
아니, 그런 건 피지컬로 하는 거예요.
하! 하!
올라왔다가 갔다가 오케이.
하! 아, 나 어제보다 좀 많이 나아졌는데?
D,
한번 왔다 갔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예, 예, 뭐에 D?
이거 D는 D,
왜 누름?
D 왜?
D는
방금
왜 누름?
왜?
빠꾸 하면 안 됐나?
D는 왜?
왜 누름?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이걸 우리 어제 한 시간을 했다고.
아이씨, 잠깐만. <laughs> 잠깐만, D
<laughs>
<laughs>
때문에 내정지 왔어, 순간.
<laughs>
저희 빠르게 리캠 할까요? <laughs>
아, 일단 시작해, 일단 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아, 일단 하는 거야. 일단 하는 거야. 아직 100 데스가 안 됐는데 뭐.
아, 얼마 안 됐잖아. 일단 얼마 했잖아. 일단 해봐.
6 데스밖에 안 됐어 지금.
아, 잠깐만. 불안하다. S는 쉬운데 진짜. W랑 S가 제일 쉬운 것 같아.
W도 쉬움.
어.
A가 좀 힘듦. AD가 지금 라인에서는 조금 힘들어가지고. D.
예?
D? 헤이드.
<laughs>
진짜 나 방금 눌렀어.
뭐 하세요?
거짓말 안 치고.
그럼 두 번 눌러요. 한 번만 눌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우정 파괴 게임 맞죠?
아니, 화목한 침묵 게임, 침묵 게임.
당연하죠. 이제 친석하면 됨, 개복치님.
아, 침묵, 침묵.
아, 침묵 게임.
침묵.
침묵 게임.
파티.
<laughs> 침묵 아니고 침묵.
파티 게임이자, 파티.
아침. <laughs> 하.
예.
한번 내려가, 아, D 왜 누름?
어, 예, 어.
한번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면 되지.
까비?
자, 괜찮아.
아, D 진짜.
아니야, 근데 A로 피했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위지치님 어서와요.
맞아, 맞아.
A로 피했어도 돼.
맞아, 맞아.
괜찮아.
맞아. 애가 피했어야지.
씨발.
뭐?
<laughs> 야발.
뭐라고? 잘못 들었나 방금? A가 피했어야지?
아, 해줬어야지.
한번 내려, 오케이.
아, 잘했는데, 우리 방금?
어? 방금 A가 잘했는데.
<laughs> We are a team.
응, A가 잘했어.
미안한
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러니까
팀이래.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러니까 팀이니까 A가 잘했지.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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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D, 아, W랑 S랑 좀 잘해야 되는데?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씨.
예?
아니, 될 줄 알았는데 안 돼, 내 쪽에.
어,
자, 출발!
옆에 끊겨 있네.
까비, 까비.
와, 우리 아직 9데스인데
들어가자.
어.
앞까지 갔어. 진짜 우리 완전
깰 뻔했어, 우리.
그니까.
개 잘한다, 진짜.
아, 이거 진짜 어려움 해도 됐었어.
깰 뻔했어.
그건
그건 아니야.
뭔 소리지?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이건 어제 많이 해서 너무 쉽지. 응, 응.
어제 좀 많이 하긴 했어.
어제 많이 왔는데.
예, 껌이지, 껌이지.
한 번만.
아, 이지, 이지.
이지?
어, 눈 감고 하는 중.
눈 뜨세요.
아, 지금 눈 떠.
<laughs>
W랑 S랑 잘해야 돼요, 지금.
바로 가, 아, 바로 안 되네.
바로 안 돼, 바로 안 돼, 바로 안 돼.
어우, 어우, 어우.
Good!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형이야.
나이스. 아, 뭐야, 쉽잖아.
아, W가 잘하니까.
인정, 인정. 나이스.
아니, 어제 이걸 <laughs> 욕한다. 올라가. 몇십 번 했다는 게 한번 때려.
한번 내려가야 되잖아, 이거. 한번 내려가야 되잖아.
한번 내려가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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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 오케이.
바로 피지컬 받쳐주잖아. 한 번 왔다가
아,
오케이.
한 번 더.
아, 겁나 웃기네.
오케이. 어, 아, A 한번 갔었어야 돼.
예? 까비, 까비.
까비, 까비.
A 눌렀는데 같이 눌러서 씹힌 거임.
아, 오케이.
같이 눌린데.
같이 눌렸음. 어이가 없네 하면서 선반님.
한번 아, 너무 빨리 꺾었다.
아니, 선반님 채팅이 너무
<laughs> 여기 바로 그냥 욕 먹는데. 찐텐인데 그냥.
아, 왜 이렇게 많이 화가 났어?
아, 잠깐만. 잠깐만.
화가 잔뜩 나셨는데.
진정을 해줘.
아, 좋됐다. 아, 나 웃음 터졌어.
화가 많이 나는데?
화가 잔뜩 나셨는데 진짜로.
아, 겁나 웃기네.
그러니까. 그냥 가도 돼, 그냥 가도 돼.
그냥 가면 이게.
아, 그래요?
깨비, 깨비, 깨비.
예.
아, 잠깐만, 물 좀 마시자.
<laughs>
그냥 가도 돼, 그냥 가도 돼.
진정해.
응.
그냥 가도 돼.
음. <laughs>
D 빼고는.
한번 내려갈게요.
어, 많이 화가 났네.
예. <laughs>
오케이.
화가 잔뜩 나셨어.
<laughs>
아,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니야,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이것도 해야 돼.
올라가야 돼. 어, 이건 안 해도 돼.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까비.
저렇게 해버리면 W가 어떻게 해주라고.
<laughs> 왜 해줘?
해줘. 해줘.
다
해줘.
해줘.
해달라고?
해줘. 응, 응.
다 해줘? 미안.
안 해, 하긴.
음.
아, 담배.
괜찮아, 아직 18대 수밖에 안 했어.
그러니까.
아, 아직 그 우리 10분도 안 했어 아직.
응응.
또 안 했어. 한번, 어,
예?
한, <laughs> 한 번.
안 해도 됐네.
아, 근데 나 진짜 A를 진짜 미친 듯이 못해요. 제가.
이거
아이, 괜찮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한번 왔다가. 오케이.
나 어차피 이 게임 이번에 처음 해보는
제가 캐리할게요. 걱정하지 마요.
<laughs>
거야. 이제 6분 해봤어.
한번 내려가, 한번 내려가. 오케이.
이제 6분 해봤어.
잠깐만.
6분.
바로 꺾.
복치님이 지가
오케이.
네.
캐리한다는데?
아이, 캐리할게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케이.
아닌데?
아, 내려갔어야 됐네. 쏘리, 쏘리.
Sorry, sorry.
욕 아니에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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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어, 욕 아니구나. 아, 거의 메이플스토리 만호
그렇구나.
한번 꺾어, 한번 꺾어.
수준.
오케이.
캐리 같은 소리 하네.
<laughs>
<laughs> 한번 내려갈게요.
한번 꺾어야 돼, 꺾어야 돼, 꺾어야 돼.
어.
어.
어, 미안.
예?
내가 너무 빨리 했다.
너무 빨리 했다.
내가 너무 구석에 붙여놨다.
<laughs>
아, 내가 너무 빨리 했다.
서로 서로 자기 탓이라 하는 모습 좋아요. 내 탓은 아님.
에, 개복치 타.
어씨.
뭐라고요?
<laughs>
내보내줘? 한 번 갈게?
죄송, 죄송.
쫓아낼까요, 그냥?
한번 꺾어, 한번 꺾어.
한 번 갈게? 아, 너무 빨리.
오케이. 아, D 좀 눌러라, 바로 좀.
어? 예?
그냥 방금 거 바로 눌렀으면 됐잖아.
아, 저 사람 피지컬 좀 2초 생각해줘야 돼, 2초.
<laughs>
아, 2초?
어.
2초 delay 확인.
어, 그, 뭐지?
아, 막 2초 delay 있네.
너무 빡세게 딱 피지컬 잡으면 안 돼.
예측해달라고. <laughs>
그 2초 정도 생각해줘야 돼.
응응.
한번 꺾었다가. 아, 왜 이번엔 또 바로 누르냐고.
아니, 왜 이번에 1초인데.
<laughs>
<laughs>
미치겠네.
아니, 보고 하는 딱 피지컬 없어요?
아, 예측에 예측에 예측을 해버렸습니다.
2초면 세상이 망했대.
<laughs>
한번 내려갈게요.
2초면 세상이 망했대.
어.
D.
어, 아, 이게 맞아?
D.
와, 이게 맞네. 이 판정 봐. 말 안 된다.
D, 닥쳐, 이제.
이럴 거면 WASD 다 계속 누르면서 가볼래요?
<laughs> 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건데 욕하면 안 되는데 욕이 존나 나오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 봤죠? 피했죠?
죽이고 싶네.
<laughs>
한번 내려가야 돼.
네. 오케이, 오, 잘 꺾었다.
이게 바로다. 하!
어?
한번 꺾어야 돼, 이번에.
하!
한번 꺾어. 오케이.
하!
아니,
어디까지, 어디까지.
아니, 왜 오소리프
씨부라 어디까지.
하! 피하기!
하냐고.
<laughs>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은 해줘야지, 씨.
예?
지금은 해줘야지.
아니, D 한번 꺾어줘야지, 그래, 올라가지.
꺾어줘야지, 방금 건. 아, 아, 진짜, 아, D, 아, 진짜.
아니, 뭐, 하나하나 다 그 코딩하는 것처럼 입력해줘야 돼요?
제가 개복치 코딩 해봄.
그러시면 좋고요.
기다려봐.
개복치 코딩한테.
아니, 뭐, 이거 맵을 코딩해줘야 돼?
개복치 코딩함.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여기서 D 한 번, D 한 번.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D 한 번이 아니구나. A 한 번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저희 화목한 거
아.
한 번 꺾기, 한 번 꺾기, 한 번
다가
맞아요.
꺾기.
그냥 갔어도 됐었네.
너무 늦게 꺾었어.
까비.
오케이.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금방 깰 듯?
오케이.
할 수 있어!
금방 깰 듯 이러고 있네. 오케이.
화내고 목소리 높이는 거 맞죠? 화목한 거. <laughs> 화목하죠?
오케이.
저희 화목해요. 저희 진짜예요.
화목하지.
안 꺾어도 돼, 안 꺾어도 돼.
너무,
안 꺾어도 돼.
아, 너무 보기 좋다.
지금은?
지금은 해야 돼. 아, 그만해!
아니야, 지금은 하지 마, 씨발.
아니 <laughs> 뭐 하는데?
맞을 것 같았어.
아니, 무슨 안전표만 챙긴 것도 아니고, 씨.
맞을 것 같았어.
아니 우리 코딩 안 했잖아. 우리가 코딩을 안 해줬잖아.
어?
근데 왜 코딩 안 한 걸 실행하는데?
<laughs>
<laughs> 버그 날 수도 있는 거잖아.
챗GPT 행동하지 마.
목을 찢을 순 없으니까.
스스로 배우지 마.
<laughs>
스스로 학습하지 마.
<laughs>
스스로 학습하지 마.
이거 내가 잘못했어.
어, <laughs> 어?
코딩 한 것만 해.
하란 것만 해, 하란 것만.
<laughs> 아, 어지러워.
AI도 자아가 있다고요.
오케이.
D가 개복치님이 맞아요. 어, 이거 안 맞네?
<laughs>
캐리.
이거 내려가야 된다.
어, 근데 너무 옆으로 붙었는데?
이거 너무 옆으로 갔다.
<clears throat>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A가 눌렀어도 D가 못 눌러가지고 뒤졌음. 인정?
맞긴 해, 맞긴 해.
아, 하이, 아이, 노인정, 노인정, 눌렀지, 눌렀지.
노인정은 지금 개복치님이 가야 될 곳이고.
아, 예?
아,
<laughs>
예?
어지러워.
어, 너는 안 갈 것 같아?
오케이. 우리 집중해보자. 우리 집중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진짜 집중.
아, 씨발, 그러면은 말하면서
아,
말만 집중하지 말고 게임을 집중하라고요.
누르거나 말해라, 진짜로.
아,
같이 하고 있는 거 아니지? 보시는 분들도 같이 하고 있는데?
누가 지금 같이 하고 있는데?
아, 진짜 개웃기네.
<laughs> 아, 아, 좋다, 좋다.
<laughs>
우리 다 같이 하는 게임.
누가 그 과몰입을 너무 시기 하셨는데?
<laughs>
안 눌러도 돼, 안 눌러도 돼. 오케이, 지금 거는.
아, 웃기면 안 돼요?
내려갈게요, 그냥.
아,
아, 웃기면 안 돼?
아, 왜 이렇게 화가
아, 웃기면 안
오케이.
났어, 이.
돼.
과몰입
어제보다
그러니까, 봐봐, 나,
그냥, 됐다.
잘하시네.
봐봐, 인정 받았잖아, 나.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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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지금 한번 꺾어. 뒤 한번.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어우,
발전이 저 정도라니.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어우.
아니야! 바로 가면 안 돼.
까비, 아, 까비.
와와와와. 까비. 아, 빡세다.
존나 슬프네.
<laughs>
채팅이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과몰입 개시기 해가지고.
어, 행복해.
뭐지? 왜 내 방송이라서 내가 타격받지? 왜 나한테 하는 얘기 같지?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자, 나 진짜 안 웃을 거야.
어, 진짜요?
아이, 개복치 닥치라고, 좀, 진짜.
아, 저 사람 목소리만 들어도
<laughs>
아, 씨발, 코 물러났어. <coughs>
시원하겠다.
아, 미친.
뒤 안 눌러도 돼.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한번 꺾어 여기서.
여기서 한번 해줘야 돼. 너무 빨리 꺾었어. 여기서 한번 꺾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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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골. 잠깐만, 왜 꺾어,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 잘한다, 잘한다!
여기 한번 위로 갔다가
위로, 위로, 위로. 위로 한번 가야
아니 뭐 어떻게 알아?
까비.
돼요, 저기서. 응. 괜찮아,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2단계 깨고 남았지.
괜찮아, 괜찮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채링을 웃겨라 하지 말라고요, 님들아. 안 된다고.
아니 왜 이렇게 과몰입 왜 이렇게 시겠는데?
<laughs> 어제 너무 힘들었나 봐.
어, 아니,
안 눌러도 돼요, 안 눌러도 돼.
아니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누가 저 사람 저렇게 만드는 거야, 대체.
너요.
왜? 아, 난가?
당신이요.
1108 데스.
아닌가?
어제 300 몇 데스였지? 기억이 안 나.
나는 아닌 듯함.
여기서
살짝.
저 가기 전에 D 한 번만, 한 번 더.
한 번 더.
무빙.
오케이.
어?
어, 아, 못 눌렀어. 내가 못 눌렀어. 내가 못 눌렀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서로 서로 뭐라 하지 말고 우리 화목하게 <laughs>
음,
아니 근데 우리는
챔당했어, 지.
음.
뭐라 안 하고 있어. 저기 채팅창에서 뭐라 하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굉장히
<laughs>
잘, 잘 생각해봐요.
잘하고 있는 중. 어, 어.
우리는 뭘 안 했어.
한 번 내려가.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뭐야
D 왜
D 왜
어디가?
눌렀어?
누르는데?
D 왜 눌렀어?
아이, 긴장했구나.
아니, W랑 S 시켜야 된다니까, 저 사람. 둘 중에 하나 시켜야 돼.
아니 근데 W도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W 안 되면 S도 안 돼. 둘 다 그냥 안 되네. 씨.
<laughs>
되는 게 뭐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다시 해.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왜?
다시 해. 우리 다시 해.
아, 오케이, 오케이. 방 다시 파주세요.
우리 다시 해야 우리 다시 해보자. 우리 D 말고.
아까 그 방 파주세요.
오케이.
아, 그래. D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laughs> 예.
이게 진짜 어려운 거라니까, D가.
어어.
어,
플레이어 4명
4명.
뒤로 가기.
자, 우리 진짜 진정하고 <laughs> D 제발 D 안 걸리게 해주세요.
세이브 파일 1번.
씨발. 다 초대했거든요.
제발요.
혹시 갔나요?
아, 잠깐만. 또 버그 걸렸어.
네, 왔어요.
어?
맞습니다.
둘 다 있어요? 매니저님 있어요?
아, 저 부분 너무 어렵다.
엘리님? 아, 또 랭겜 돌리러 갔네.
딱. 아, 로라끼.
에휴, 롤악기. 나도 롤 하고 싶다.
롤의 악마.
아, 롤 땡겨. 아, 너무 빨리 했다.
롤 할래요?
<laughs> 오케이, 알았지래.
그냥 롤 할래요, 진짜?
<laughs> 피코파크 할 거예요?
<laughs>
매니저님? 뭐 하는 거 없으면, 채팅 없으면 랭겜이지 뭐.
아, 오케이.
채링 방송 보면서 랭겜 돌리면서 그냥 듣기만 하고 채팅도 안 쳐주고 진짜 서운하다 서운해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나 정말 못 살겠다 진짜.
와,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어,
너무하다, 진짜.
아, 진짜 너무하다.
어, 너무
너무하다.
와,
서운해.
D는 움직여.
너무해.
오케이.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뒤는 움직여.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아,
고.
오이씨.
서운해. 아, 서운해.
아, 왜 가, 이번에?
어?
D, 아, 이번에 가야 돼. 아, 방금 그냥 내려갔으면 됐는데.
그래? 까비.
피코파크 할 사람 이거 200대 싸면은 나 너무 힘들어. 앙앙앙.
저요, 나나나나나.
그래?
오케이. 다들 몇 있는지 한번 보고 나서 이거 200대 싸면 찾아보죠. 근데 우리 좀 마음 좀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지금 너무 잘 먹고 있고. 어이? <laughs>
아, 말 걸면 왜 이렇게 내성지가 오지?
이건 내가 말을 해서 그래. <laughs>
에이, 약간 멍해지게 되긴 해 이거요.
어.
어.
근데 일단 님은 말을 하지 마요.
집중을 하면 되긴 해.
<laughs> 복진이 피코파크 있어요?
<laughs> 1, 2 둘 다 있습니다.
아, 누구랑
왜 있어요?
아,
했어요? <laughs> 왜 누구랑 했는데?
<laughs> 어, 나 완전 슈퍼 캐리했어요 거기서.
거짓말하지 마세요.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음.
여기서 좀 캐리 좀 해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캐리 중.
아, 나 다시. 아씨.
아, 150까지만 가? 아, 지금 여기서 150까지 가? 여기서 150까지 가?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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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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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laughs>
아, 나 할 수 있어.
끝내, 끝내.
오케이, 오케이.
보내줘이.
해봐, 해봐,
뛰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우리 할 수 있어.
보내줘. 해봐, 해봐. 나
포기하지
그냥
코딩 안 할게.
마.
가.
혼자 해봐.
아, 잠시.
코딩 뭐 안
<laughs>
<laughs>
하니까 진짜 뭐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없대, 씨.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다고. 또 끼지 마.
근데 엘리님 진짜 랭겜 하면서 내 말에 대답도 안 해주는 거 봐, 진짜. 계속 그래, 진짜.
어,
나 이래가지고 나 진짜
와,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너무해.
어떻게 사냐. 진짜 그 스트리머 접어야지. 진짜 방송 접을게요, 님들아. 아유, 매니저님이 일들도 안 해주고.
아, 어떡해, 어떡해.
네?
아.
아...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빠른 사과.
네?
네?
잘못 들었나?
아니, 피코파크 할 거냐고, 매니저님. 내가 아까부터 계속 물어봤는데.
피크파크, 피크파크.
코집자 근데 거기서 피코파크를 깔 수가 있나? 피코파크 용량.
피코파크는 되게 빨리 깔렸어.
못 갈 것 같아.
피코파크 용량 별로 안 될걸 이거.
근데 피코파크 1기가밖에 안 되는데?
응.
WSD랑 똑같은데?
뭐야, 그게 1기가나 해야 돼요? 와, 용량 크네 생각보다.
네.
어, 미쳤다. 이거 뭐야?
아, 근데 저기.
이건 깨겠는데? 어?
아, D. 씨.
아.
새로운 곳, 새로운 곳.
와, 나 진짜 맞지?
데이터 쌓았어.
깨겠지. 당연히 깨겠지. 복친님의 대가리를.
음. 어, 에?
<laughs>
<laughs>
복친님의 대가리를 깨겠지, 내가.
저 파티 모집합니다.
피코파크 없어요?
개복치 대가리 깰 사람.
야, 레이드 에반디.
<laughs> 조금만 하고 있으라고.
오케이. 끝.
뒤가 혹시 대가리 모양이가.
150 됐어. 150 됐어. 끝. 150 됐어. 끝 아니에요, 저희?
아, 피코파크에서 사람 지금 되나?
200 대 200 아니?
나가.
일단 여기서 정지해놓고 피코파크가 몇이 있는지 전부 다 확인 한 번만 해주세요.
끝.
지금 여기 있는 사람만 지금 4명 아니에요?
네.
맞죠? 그리고 손바님 하신다고 그랬고 매니저님
아, 그게 아니라.
그럼 5명.
하고 있으라 그랬는데
저 2밖에 없어요.
일단 그럼 2.
저 스팀 열어볼게요. 잠시만요.
1은 옛날에 그냥 안 한다 해서
저 근데 어차피 둘 다 설치해야 돼요. 피코파크 1이든 2든.
안 보던 것 같은데. 아,
저도 설치는 해야 돼가지고
네.
그거 200,
지금 설치해야 돼.
피코파크 클래식 에디션 있어요.
그건 공짜일걸요.
이게 뭐야? 네, 공짜.
클래식 에디션 이런 걸 해야 되나? 그러면?
아니, 뭐, 사면 되긴 하는데.
피코파크 얼마예요?
몇천 원밖에 안 할걸요?
아, 그럼 사면 되긴 하고.
그럼 2로?
피코파크 몇 할 거예요? 피코파크 2?
2.
자, 확인해 볼게요.
근데 일을 제가 얼마 전에 하기는 했어가지고.
아, 9,900원이네요.
전부 다 피코파크 저 설치할게요. 2로? 피코파크 2?
아, 2로 깔게요. 와,
깔아야지. 와, 1초 컷 했다. 다 깔렸는데요.
와, 저도요. 다 깔렸어요. <laughs> 혹시 하실 분 있나요?
200마, 200메가밖에 안 되는데. 아, 맞다.
하실 분?
나 빨래 돌려놨는데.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아, 뭐 일단 WASD는 나가.
저 그 개복, 그 빨래 세탁기에다가, 그 세탁기에다가 개복치님도 같이 돌려주면 안 돼요?
<laughs>
그 섬유유연제 놓고.